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더풍성한교회 구용본 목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예수님의 이야기, 시험을 이겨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썩 물러가거라. 성경에 오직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겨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마귀가 예수님에게서 떠나가고 천사들이 예수님께 와서 시중을 들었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빨리 하나님 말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30살이 되던 해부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세례 요한을 찾아가셔서 세례를 받는 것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의 이끌리심을 받아 아무도 없는 사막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에서 무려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준비하며 기도하셨습니다. 40일의 금식 기도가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사탄은 예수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넘어뜨리고 실패하게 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사탄이 제일 먼저 노린 것은 예수님께서 40일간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이용해서 시험했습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 있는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명령해 보아라. 사탄은 지금 예수님의 배고픔을 이용해서 배고픔 때문에 자기의 말을 따라 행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유혹하고 있던 것입니다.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으신 예수님께서는 이 사탄의 시험을 어떻게 이겨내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사탄을 향하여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탄의 요구를 물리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배고픔 때문에 사탄의 말을 듣게 하는 시험을 이겨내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을 실패한 사탄은 두 번째 시험을 준비하여 예수님을 데리고 아주 높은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 하나님 아들이 맞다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거라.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천사들에게 명령하실 것이다. 그들은 손으로 너를 붙잡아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사탄은 예수님께 감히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달라는 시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고 말씀하시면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두 번 모두 실패한 사탄은 이제 마지막 시험으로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데리고 온 땅이 내려다 보이는 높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사탄은 그곳에서 예수님께 온 세상의 모든 영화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주 광대한 나라들과 그들이 누리고 있는 큰 힘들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아주 큰 힘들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네가 만일 나에게 지금 절 한번 한다면 나는 이 모든 힘을 너에게 줄 것이다. 눈 딱 감고 한 번만 나에게 절하도록 해라. 그러면 너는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자가 될 것이다. 사탄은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을 경배하지 말고 자기를 경배하라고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썩 물러가라. 성경에 오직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고 기록되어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구원을 방해하려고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넘어지게 해서 우리의 구원을 방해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모든 유혹을 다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 일에 실패한 사탄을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나와서 예수님께 수종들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시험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받은 구원을 방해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우리의 약한 부분을 겨냥해서 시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사탄의 모든 시험을 이겨내신 것처럼 우리도 사탄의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사탄을 물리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오늘 예수님이 시험 받으시는 모습, 그리고 예수님이 이기는 모습 너무 멋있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요, 사탄이 어떤 공격을 해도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매주 이렇게 이 구용본 목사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는 친구들은 어떤 사탄이 여러분 유혹을 하더라도 여러분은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한 친구들은 목사님과 함께 기도를 따라해 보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사탄의 시험을 이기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잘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사탄이 와도 겁내지 마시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기는 친구 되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이 시간 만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기 바랍니다. 안녕.